예, 안녕하십니까. 오천소리방송입니다. 오늘 또 충청 수영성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오늘은 삼각대를 이용해 가지고 어, 촬영을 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잘 지키리라 믿습니다. 어, 전에는, 전에 찍었을 때는 수영성을 찍었는데 얼마나 바람이 불었는지 제가 오른쪽 편마비인데 날라갈, 날라갈 뻔했습니다. 아, 바람이 너무나도 불어가지고 많이 그냥 흔들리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삼각대를 이용해 가지고 찍기 때문에 하나도 흔들림이 없으리라 믿습니다. 어, 충청 수영성 오천성, 이게 담입니다. 어, 이건 지금 밖에서 안쪽을 바라보고 지금 이렇게 찍는 것입니다. 어, 안쪽에서도 찍었었는데 오늘은 바깥쪽에서 안쪽을 바라보면서 어, 찍겠습니다. 어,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늘 수영성을 이렇게 찾으신 분들이 많이 있네요. 저 안에는 어, 수영성 안에는 뭐 나무를 캐는 분도 있네요. 오늘은 어, 바람이 안 불어서 아주 촬영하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오천 수영성입니다. 어, 성 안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가지고 구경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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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수영성입니다. 아주 잘 오늘은 잘 잡혀가지고 흔들리지를 않아 가지고 좋은 풍경이 될 것 같습니다. 으차, 어, 주차장에, 주차장에 많은 차들이 와가지고 지금 주차했어요. 어, 여러 대가 주차되어 있는데, 아, 밑에 이제 여기는 이제 오천 어, 지서입니다. 어, 저 멀리는 이제 어, 농협이 보이고 우측에는 어, 소방서가 보입니다. 아, 지금 어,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사진을 찍느라고 아주 정신이 없네요. 어. 으차차차차. 어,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음, 여기는 이제 오천항입니다. 오천항인데, 어, 전에는 이제 저 광천독배까지 이렇게 항로였었는데, 어, 여기 오천과 천북을 막는 바람에 에, 이제 광천독배는 못 들어가고 오천이 여기가 마지막 에, 항로입니다. 요 밑에는 오천 수영성에 오신, 충청 수영성에 오신 모든 분들이 주차장에 이렇게 많은 차를 이렇게 대어놨습니다. 여기 보이는 전방은 오천 면내입니다. 면내. 오천 면내예요. 어. 어, 주차장에 많은 차들이 와서 어, 이렇게 주차해 놓고 충청 수영성을 이렇게 어, 둘러보고 있습니다. 사장님들 어디서 오셨어요?
예?
어디에서 오셨어?
청주에서 왔어요.
아따, 청주에서 오신 분들 다 사진 찍느라 정신없네요. 막 그냥 여자친구하고 와가지고 사진 찍느라고. 안녕들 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주포에서 왔어요.
어디? 죽포? 예. 아, 멘트 좀 먹건데. 안녕히 가세요. 예. 아, 오늘은 많은 분들, 오늘 무슨 날입니까? 아, 토요일이구나. 안녕들 하세요. 아, 개도 충청 수영성을 <laughs> 관광 왔구나. 이야, 너 행복하다. 오, 두 마리나. 어디서 오셨어요? 예, 예, 서울? 예, 재밌는 관광 되세요. 예. 아, 서울에서 오셨는데, 어, 강아지를 두 마리나 데리고선 이렇게, 아, 충청 수영성을 찾으셨네요. 아, 아, 아주 멋있습니다. 아, 관광하셨네요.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저요? 서울에서요.
아, 서울에서요? 예, 참, 저 멀리까지, 안면도, 아, 원산도까지 쫙 보면 좋은데, 어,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오늘, 아, 오늘이 토요일이구나. 그 어쩐지 저 밑에서 오천항에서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 어허, 그런데, 어, 오늘이 토요일이었었구나. 아, 아, 여기는 오천 충청 수영성입니다. 아, 아, 오천성이에요, 오천성. 이 안에는 옛날 우리 친척집도 살았었는데, 아, 오천성입니다. 오천성, 오천성. 충청 수영성. 아, 여기 애기들도 이렇게, 아, 구경 왔네. 아, 안녕하세요. 어디서 들어오셨어요? 예.
저희도 오천 사람이요.
오천 사람이요? 나도 오천 사람이요. 영보리 사람이야, 나는. <laughs> 아, 오천 사람이네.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아, 아, 오늘은, 어, 이렇게 오천, 오천에서 충청 수영성을 방영해 드렸습니다. 아, 또 이렇게 또 두 분들이 또 이렇게 수영성을 다녀 나오시는 분들이 있네. 어, 어디서 들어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네, 세종이요.
예?
세종이요.
세종, 세종에서 오신 분들이 또, 어, 이렇게 둘이서 손을 정답게 잡고 그냥, 어, 가시는 모습이 멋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아, 아, 여기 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들어오셨어요? 평택. 아, 멀리서 오셨다. 좋은 관광 되세요. 예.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오후 되니까 많이들 옵니다. 어, 여기 먼저 동백꽃을 이렇게 정확히 잘 찍으셔야 하는데 동백꽃이 이제 다 졌네. 먼저 그렇게 쫙 폈더니, 아, 동백꽃, 동백꽃. 어, 전에는 동백꽃이 잘 안 됐었는데 이게 해남 진도에 가면은 동백꽃이 그렇게 많은데, 어, 요즘은 여기 충청도에서도 이 동백꽃이 잘 되더라고요. 음. 멋있는데 거의 다 졌어요. 어, 어, 또 여기 아기들 관광원에 안녕들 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예? 용인? 아, 아이고, 많은 분들 오셨다. 좋은 관광 되세요. 예. 아, 또 강아지 하나 또, 또, 또 충청수영성 보러 오는구나. 야, 강아지야. 충청수영성 보러 오냐? 아유, 야, 강아지 참 행복하다. <laughs> 강아지 행복해. 어, 충청수영성 보기 위해서 강아지가 왔습니다. 강아지야, 땡칠이야. 저, 충청수영성 잘 보고 감탄문 써내라. 어, 알았지? 응, 응. 어, 어, 오늘은 이만 방송합니다. 오천 소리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